오늘 그곳에도 예수님이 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한번 이렇게 옆에 보시면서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실 때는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배 은혜 많이 받으십시오. 네, 참 이런 따뜻한 말들이 우리를 살아나게 하고 힘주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후 예배 시간은 우리에게 참 잠이 많이 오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했는데 물론 잠을 주시겠지만 그 잠도 이겨낼 수 있는 은혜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2018년 때 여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참 더웠었죠. 그 2018년 그 여름에 신대원 1학년이었던 저는 방학을 맞이해서 집 근처인 부경대 도서관에 공부를 하러 가게 됩니다. 매년 신학기가 될 때마다 신대원에서는 성경 시험을 치게 됩니다. 구약과 신약을 각 학기마다 쳐야 하는데 3학년 진급할 때까지 두 과목을 패스하지 못하면 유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졸업을 제때 하지 못하게 되고 동기들과 함께 졸업할 수 없는 슬픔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기에 여름 방학 때 더욱 열심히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처음에 신약은 패스를 했기에 분량이 많은 구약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카톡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친한 누나였는데요. 이렇게 카톡이 왔습니다. 재엽아, 자매 소개 받아볼래? 라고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즉시 카톡을 열고 그 자매 연락처를 받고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보고 저는 결단했습니다. 바로 공부하던 책을 접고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왜냐하면 자매를 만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 시험은 여러 번 있지만 자매는 한 번이다. 그렇게 그 토요일에 이른 저녁 자매님을 만나 카페에 만나서 얘기를 했습니다. 조금 이른 시간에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처음이지만 참 말이 잘 통했습니다. 저녁도 먹지 않은 채 커피를 시켜놓고 한 4-5시간을 그렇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헤어지는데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다음에 또 뵈도 될까요? 감사하게도 그 자매님이 받아주었고 그렇게 만나 연애를 시작해서 그 자매님은 여자친구가 되었고 또 지금은 아내가 되어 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능했던 이유는 첫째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둘째는 그 가운데 말을 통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말은 우리의 인생에 참 중요합니다. 한마디 말로써 결정적인 기회를 잡기도 하고 한마디 말로 공든 탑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이런 말의 중요성을 오늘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실제적인 삶에 대해서 계속 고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참된 믿음은 결국 행동으로 연결되기에 행화 없는 믿음은 헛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은 참된 신앙은 말로 나타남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그리스도인은 말로 어떻게 예수님을 나타내야 하는지 세 가지를 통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나의 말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로 말의 중요성을 알아야 합니다. 성도님들은 어떤 분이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헌금을 많이 하시는 분입니까? 아니면 교회에서 봉사 시간이 조금 더 많은 분입니까? 아니면 혹은 기도를 더 많이 하는 분입니까? 물론 이런 기준들이 보통 믿음의 기준이긴 합니다. 그런데 사도 야고보는 오늘 말의 사용을 통해서 믿음의 기준을 나타냅니다. 그 기준은 말의 사용에 있어서 실족함이 없는 사람, 즉 말이 온전한 사람을 그 기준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초대교회에서 선생, 즉 가르치는 자는 여러 은사들 가운데 하나였고 매우 존경받는 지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지위를 탐내 은사에 맞지 않는 이들이 간혹 이 자리에 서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이 계속해서 서 있다면 공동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특별히 잘못된 가르침이 계속 전달된다면 굉장히 교회가 위험해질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가르치는 자리는 특별히 영향력과 책임이 막중한 자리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롤모델이 되기도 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설 때 얼마나 많은 것들을 얘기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2장 48절 말씀인 청지기 비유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권한들을 주님께서는 심판날에 모두 달아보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혹여나 가르치는 책임들을 맡았다면 그것은 더욱 엄중하고 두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르치는 일을 무엇으로 합니까? 바로 말로써 합니다. 야고보 사도 당시 선생이었던 랍비들은 말로써 가르쳤습니다. 그 당시 종이가 귀하기도 했고 책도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랬기에 본문이나 구전들을 정확하게 외우고 말로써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온전하게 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야고보 사도는 선생이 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에 이유가 나옵니다. 원문에는 가르라고 하는 왜냐하면이라는 뜻을 가진 헬라어 접속사가 나옵니다. 아쉽게도 우리가 가진 개역 성경과 영어 성경에는 이 접속사가 빠져 있습니다. 어쨌든 선생이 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우리가 다 말에 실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루를 돌아볼 때 말을 통해 후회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 신조어 중에 이불킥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 전에 곰곰이 생각하다가 아, 이 말을 왜 했지? 하지 말걸 하면서 이불을 차기 때문에 이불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말에 실수하지 않는 사람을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세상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정치인들도 말로 인해 곤혹을 치릅니다. 이전에 했던 말들, 그리고 비밀스럽게 은밀하게 했던 말들이 언론에 노출되고 제보했던 다른 사람으로 인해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을 지지했던 사람은 실망하게 되고 또 지지하지 않던 사람이라도 그럴 줄 알았다며 냉소적인 시선을 보내게 됩니다. 아무리 그전까지 이미지가 좋았어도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의 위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잠언 18장 21절에서도 혀의 위력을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이런 말의 파괴력에 대해 야고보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바로 말과 배와 불입니다. 공통점은 아주 작은 것이지만 자신보다 큰 것을 이끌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재갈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무리 몸집이 큰 말이라도 재갈을 먹여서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영화나 사극을 보면 길들일 수 없는 야생마일지라도 입에 재갈을 물림으로써 그 말을 통제하는 장면을 자주 보게 됩니다. 배는 어떻습니까? 아주 큰 배일지라도 그 배를 이끌어가는 것은 배에 비하면 아주 작은 키로 움직입니다. 배에 비해서 아주 작은 방향타로 그 배를 선장 마음대로 이끌어가게 됩니다. 이런 것과 같이 아주 작은 혀도 전체인 사람을 이끌어가는 아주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말은 아주 큰 힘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혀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두 번째로 이런 혀, 나의 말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려면 우리는 죽이는 말을 금해야 합니다. 이처럼 강력한 힘을 말을 가지기는 하지만 반대로 아주 무서운 힘을 가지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5절과 6절을 보시면 이 혀를 불로 비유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한 번씩 산불이 나면 그 많던 숲과 나무가 다 재로 변해버립니다. 아주 작은 담배꽁초 혹은 아주 작은 불이 다른 곳에 붙어 온 산을 뒤덮어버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주 작은 불이 큰 산을 태우는 것처럼 야고보 사도는 혀의 위력을 이 불로 표현하는데요. 우리 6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 불에서 나느니라. 야고보 사도는 혀에 대해 조금 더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주 직설적이고 무섭기까지 합니다. 불의가 무엇입니까? 정의롭지 못한 것이지요. 혼돈과 무질서입니다. 병들고 상하고 악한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쉽게 얘기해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불의의 세계, 즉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답던 그 세계가 아니라 완전히 반대되는 죄로 가득한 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뒤이어 나오는 7절에 생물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창세기 말씀을 통해 만드신 각종 동물을 만드시고 그것을 사람에게 다스리게끔 하신 것을 연상하게끔 만듭니다. 즉 세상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사람에게 통치하도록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아주 작은 혀는 길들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쉬지 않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0cm밖에 되지 않는 이 작은 혀 하나 때문에, 우리의 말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보시기 좋았더라 한 세상이 지옥불에 활활 타는 모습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남부러울 것 같지 않던 연예인들이 왜 스스로 목숨을 포기하게 됩니까? 얼굴도 모르는 댓글들 단 몇 줄로 삶의 의욕을 잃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세상에서만 그러면 좋겠지만 교회에서도 가끔은 마음 아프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친구에게 들었던 얘기입니다. 친구가 취업을 하게 돼서 다른 지방으로 교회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교회를 정하려고 몇 군데 교회를 탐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 간 교회에서 참 당황스러운 일을 겪게 됩니다. 무엇인고 하니 그 교회에 문제가 있어서 교회가 두 편으로 나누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편이 갈라져 있는 상황인데 이 처음 온 친구에게 우리 교회에 오면 반대쪽 편을 들지 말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어떻겠습니까? 처음 교회에 오지 말자, 이쪽 편을 들지 말라고 그런 얘기를 들으니 참 친구가 많이 당황스럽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그 교회에 등록하는 것을 그만두고 다른 교회에 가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참 가슴 아픈 얘기지 않습니까? 근데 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바로 죽이는 말 때문입니다. 이 말들은 그들의 마음이 성령의 지배가 아닌 사단에게 빼앗겨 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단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0장 10절을 보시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결국 생명을 빼앗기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자신에게 종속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그 마음을 쉽게 그렇게 내어주어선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하겠습니다. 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좋은 것들을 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하는 것은 먼저 듣는 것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말은 보통 듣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렇기에 거짓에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남들의 험담에 쉽게 끼지 마십시오. 혹여나 그러한 얘기가 있다면 주제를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것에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마귀는 이러한 잘못된 말들, 생각을 통해 마음속에 계속해서 악한 소리를 집어넣습니다. 몇 주간 보통 새벽 기도를 마치고 아침의 시작을 뉴스로 시작해 보았습니다. 출근하기 전까지 이런저런 뉴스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결코 마음이 즐겁지만은 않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 아침부터 나오는 뉴스에는 수많은 사고와 가슴 아픈 얘기들, 그리고 먹먹한 정치판 얘기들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바꾸었습니다. 찬양을 틀어놓기 시작했고 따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또 마음속에 거친 잡초들이 깨끗하게 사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또 설교를 다시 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이 마음에 들어가고 자리 잡기 시작하니 입술이 점차적으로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불평할 것도 바뀌어 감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찬양이 계속해서 입술에 머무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대양교회 사역자분들 참 말씀이 좋지 않습니까? 혹시나 새벽 기도에 참여하지 않으신다면, 어려우시다면 하루의 시작을 뉴스가 아니라 우리 사역자분들의 말씀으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입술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사람을 죽이라고 우리의 혀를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것을 비틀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것들로 우리 마음을 빼앗으려 합니다. 요즘은 유튜브가 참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자극적인 유튜버들도 너무 많습니다. 팩트가 확인되지 않은 것들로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 자극적인 제목과 공격적인 말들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들을 좀 멀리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말들에 귀 기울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거친 잔디가 결코 자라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자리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채울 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될 것입니다. 죽이는 자가 아니라 살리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입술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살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에서 12절에서는 참 재밌는 비유가 나옵니다. 바로 우리의 혀를 샘으로 비유하며 단물과 쓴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샘에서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두 가지 맛이 나오지 않습니다. 바다도 두 가지 맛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가지 맛만 가지고 있습니다. 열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무화과 나무는 무화과 열매를 맺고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열매로서 그 사람을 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입술은 어떠합니까? 같은 입으로 두 마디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찬송과 저주가 함께 나오는 것처럼 말입니다. 마치 오후 예배를 은혜 받고 나갔지만 핸들을 잡고 뒤에서 클락션이 울리는 순간 우리의 입에서 다른 말이 나오지는 않습니까? 예전에 카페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아주머니 세 분이 커피를 시키고 제 옆에 자리를 잡으셨습니다. 과제를 하고 있던 터라 열심히 키보드를 두드리며 과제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주 익숙한 단어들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 목사님이 말씀하셨는데, 말씀 나눔으로 시작되어 궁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말씀에서 사람으로 자연스럽게 옮겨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집사님은, 우리 구역장은, 또 누구누구는 하면서 얘기들이 나오는데 좋은 얘기보다는 조금은 연약한 얘기들이 많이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참 마음이 많이 아팠던 것은 바로 그 카페에 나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이 이 얘기를 조금이라도 듣게 되면 교회에 좋은 인상을 가지고 나오기보다는 나쁜 인상을 가지고 교회에 나오지 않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 그날은 참 마음이 먹먹한 상태로 카페를 나왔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저 역시도 그 자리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내 마음을 다스리지 않고 그저 내어버려두면 저 역시도 언젠가는 카페에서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처럼 비방하는 말이나 불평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격려하고 살리는 말을 더욱 해야 할 것입니다. 예전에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온 이 얘기입니다. 이 글을 쓴 글쓴이에게는 반찬 가게를 하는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근데 어머니는 불의의 사고로 그만 한 손을 잃게 되어 의수를 하게 되셨습니다. 장사 시간, 오랜 시간 동안에 의수에 고무장갑까지 끼고 이렇게 장사를 하시다 보니 피부가 간지러워서 장갑과 의수도 벗고 계셨는데 그때 마침 젊은 어머니가 꼬마를 데리고 그 가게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를, 손이 없는 어머니를 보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왜 손이 없어요? 순간 반찬 가게 사장님 말문이 막히셨습니다. 설명하려고 하니까 너무 끔찍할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아이에게 두려움을 줄 것 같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때 이 아이의 젊은 엄마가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할머니는 음식을 너무 맛있게 잘 만드셔서 하늘나라 천사님들이 손을 빌려간 거야. 외할아버지처럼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게 되면 빌려줬던 손도 돌려받고 나중에 상도 받고 선물도 많이 받으실 거야. 그러니까 이 할머니께 맛있게 먹겠습니다 라고 인사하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글쓴이의 어머니에게 배꼽 인사하면서 아이도 얘기했습니다. 할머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 반찬 가게 사장님은 전에 급식실에서 일할 때 짓궂은 아이들에게 참 많은 욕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팔에 관련된 욕도 들었고 후크 선장이라느니 괴물이라느니 그런 말들만 계속 들어오다가 마음이 참 힘들었는데 그 따뜻하고 지혜로운 사려 깊은 젊은 엄마의 말 한마디에 참 큰 감동을 받으셨다고 그렇게 합니다. 이처럼 지혜로운 말과 따뜻한 말은 사람을 살리게 됩니다. 때에 적절한 사려 깊은 말이 영혼을 소생시킵니다. 때로는 사람뿐 아니라 나라를 살리기도 합니다. 검은 예수라고 불렸던 축구 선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띄워주시면 좋겠는데요. 디디에 드로그바라고 하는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주 유명했던 축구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국적은 코트디부아르라고 하는 아프리카의 나라입니다. 이곳은 내전으로 인해 나라가 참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2005년 월드컵 예선에서 이 코트디부아르가 독일 월드컵 본선을 확정짓게 됩니다. 이때 드로그바는 소감을 발표하며 일주일만 전쟁을 멈춰달라고 무릎을 꿇게 됩니다. 이것이 TV 생중계로 나가게 되고 놀랍게도 이후 정부군과 반군으로 나뉘어졌던 코트디부아르가 전쟁을 잠시나마 멈추게 됩니다. 그렇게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전쟁이 바로 이 드로그바의 말 한마디로 기적적으로 멈추게 됩니다. 그렇게 휴전이 시작되었고 또 시간이 흘러 2007년에 극적으로 평화협정이 체결되어 코트디부아르에는 작은 평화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코트디부아르에는 가족들과 웃으며 식사를 할 수 있게 되었고 꼬마들은 운동장에서 또 마음껏 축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다 바로 한 사람의 말로 인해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한 사람의 말 한마디로 인해 전쟁이 멈추고 그 나라에 행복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런 사례는 흔한 사례는 아닙니다. 우리와 같이 우리 같은 사람들이 아니라 조금은 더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한 사람의 말로 인해 많은 생명을 나타내는 것을 볼 때 참 많은 감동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놀라운 사례가 또 우리 성경에도 있습니다. 바로 구약의 에스더인데요. 구약의 에스더는 자신의 말로써 동족을 살려내었습니다. 그의 말은 죽이는 말이 아니라 생명의 말이었습니다. 에스더서 8장 6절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아니.
에스더는 자신의 안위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동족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해야 할 말을 했습니다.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을 함으로써 자신의 민족까지도 살려낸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말로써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도 깨끗하게 씻겨야 합니다. 더럽혀지고 오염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위엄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 작업이 바로 우리의 입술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타락한 세상에서는 말도 타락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삶은 날마다 말을 씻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세례받음으로 옛사람이 죽었듯이 우리의 혀도 옛 습관과 함께 죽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날마다 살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매일 양치하시지요. 아침에 일어나 치약을 짜고 매일 이를 닦으실 겁니다. 그때 치약보다 좋은 구약과 신약도 함께 입술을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혀를 깨끗하게 씻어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이를 닦을 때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닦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내 입술을 내 혀를 통제해 주세요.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해주셔서 영혼을 살리는 말을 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매일 세 번의 양치를 할 때마다 치약과 함께 구약 신약으로 우리의 혀를 깨끗하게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곳에서도 우리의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며 믿지 않는 이들에게 나타나실 줄 믿습니다.